오프닝 너무 인상 깊었습니다.
내용이 뭐였지?
무슨 내용이었는데요?
아, 독일의 철학자 네가 있어 좋다.
네가 참 좋아.
난 네가 있어야 할 곳.
<laughs> 네가 있어야 할 곳은 여기야.
우리 저기 여기 있는 뭐 용모에 되게 신경 쓰는 것 같지 않아?
<laughs> 아니, 거울 좀 볼게요. 아니, 왜 화면을 찍으면 좀 신경을 써야죠, 나름.
뭐 딱히 많이 보지도 않는데 뭐. <laughs> 자, 한 주간의 울산 소식을 전하는.
아, 우리 날씨 얘기 좀 하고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 근데 아까 우리 녹화 오기 전에 날씨 좋다고 밖에서 하자고 녹화 오니까 또 바람 불고 난리 났네요.
네. 예.
근데 아, 쟤 뭐하냐 쟤.
나오니까 좋긴 하네요, 근데. <laughs> 아니, 지금 약간 정신이 지금 저기 안드로메다로 가셨을 거예요.
낙엽을 왜 던지냐 여기다가. 아, 왜?
떨어졌거든.
아!
<laughs> 이제 우리와 평생 함께 해야.
뭐 진짜 많이. 자, 한 주간의 울산 소식을 전하는 울산 TMI2 11월의 첫 번째 주입니다. 첫 번째 키워드가 탄소 중립 실천인데요. 자, 탄소 중립. 아마 그 환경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단어인데, 기업이나 개인이 발생시키는 이산화탄소 배출량만큼 이산화탄소 흡수량을 늘려서 실질적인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제로를 만든다.
<laughs> 왜 이렇게 버벅거리세요, 오늘?
왜?
왜 이렇게 버벅거리세요?
아, 내가 읽어보고 왔어야 되는데. <laughs> 일단 되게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 우리가 스스로 개인이 지킬 수 있는 거. 예를 들어서 겨울철 실내 온도는 너무 높게 하지 맙시다. 뭐 18도에서 한 20도 정도?
아니, 근데 제가 <laughs> 18도에서 20도 우리 집에 들어가 봤어. 얼음장이에요, 거의.
그래, 그거 요거는 좀 너무.
나는 24도에 맞춰도 깔깔이를 입어요, 요즘.
근데 저는 집에 21도만 해도 채광이 좋아서 그런가?
아, 그런가 봐요.
이거 누가 정한 거야? 18도에서 20도 이거.
겨울 적정 온도 20도 20 20 20도.
정부에서 정하네요.
이거.
자기네들도 이러고 살까? 전기밥솥 쓰시죠?
네.
그 밥 남으면 보온 눌러 놓잖아요.
네네.
그렇게 하지 말자는 거예요.
<laughs> 오늘도 아침에 나오는데 96H 적혀 있더라고요. <laughs> 그런 게 있어요.
그리고 냉장고 적정 용량 유지하기. 그러니까 꽉꽉 채워놓는 게.
아, 이거는 제가 더 잘합니다.
아, 그래요? 많이 안 넣어놓을 것 같아요.
평소에는 딱 필요한 양만큼만 사거든요. 2+1 절대 사지 않아요.
아, 진짜? 우리 와이프는 좀 반대예요.
네.
좀 안에 차 있어야 자기 마음이. 자, 어찌됐든 요런 우리 실생활에서 탄소 중립을 지킬 수 있는 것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참고하시고요.
네.
울산시도 탄소 중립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은 편인데 2050 탄소 중립 울산 선언에 이어서 6월에 글로벌 기후 아우 뭔 삐용삐용이 왜 이렇게 어찌됐든 네.
앨리스! 앨리스!
자, 6월 글로벌 기후 에너지 시장 협약에 가입해서 탄소 중립 의지를 국내에 알리고 있다. 실제 그런 것도 있다. 그 탄소 포인트인가?
배출권? 아, 있어요.
아, 맞죠.
그 제도 있어요.
그것도 한번 해볼까 싶어요, 저도.
<laughs>
그래서 10월 27일 울산 탄소중립 실천 다짐대회를 개최했고요. 이날은 이제 울산 기후 환경 네트워크가 개발한 기후행동 인증 모바일 앱. 잘 들어보십시오. 울산 환경 히어로.
이게 뭔데요, 이게?
시민들이 실생활 속에서 스스로 온실가스를 줄이고 친환경 생활 실천을 유도하는 그런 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어플, 오, 잘 써야 될 것 같은데요?
좋습니다. 울산 환경 히어로는 울산 시민 누구나 사용이 가능하고요.
네. 네.
구글 및 애플 앱스토어에서 내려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되게 재밌는 게 많아요. 데일리 미션 같은 게 주어져.
어떤 게 있죠? 오!
매일 만보 걷기, 그리고 위클리 미션으로 텀블러 사용하기, 텀블러 쓰시고, 분리배출 실현하기 등과 같은 개인 단위의 그 온실가스 감축을 위한 행동을 할 수 있도록 실천을 시켜준다는 거.
오, 텀블러. 이거 되게 괜찮다.
잘 들어보세요. 이게 중요합니다.
뭔데요?
가장 큰 포인트인데, 10,000보를 걷거나 미션을 완료할 경우에 100 마일리지가 적립되고요.
네.
5,000 마일리지 이상이 적립된 경우에는 커피, 음료 등 다양한 상품으로 교환이 가능하다.
이 100 마일리지가 100원 느낌이네.
그렇죠.
와, 이거 괜찮다.
아, 저는 제가 걷기를 많이 하니까 이거 무조건 다운받아야 되네요.
이 온실가스 감축 활동이 개인의 어떤 다이어트 활동과도 직접적인 연관이 있네.
네. 아, 당연하지. 오늘 해보실 의향 있으세요?
건강해질 수 있. 근데 저는 안 걷죠.
하루에 10,000보 걸으세요, 근데?
<laughs> 스쿼트만.
주구장창.
우구장구. 저는 한 놈만 판다.
기후변화를 막기 위한 행동은 귀찮고 번거로운 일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살고 있는 지구를 위해서라도 여러분들이 이런 실천적인 행동들 꼭 좀 보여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한 주간의 울산 소식을 전하는 울산 TMI2 11월의 첫 번째 주 두 번째 키워드입니다. 사회혁신 한마당.
네, 어울린 뭐 또 어울리는 한마당은 봤어도 사회혁신 한마당은 또 처음 들어보네요.
예, 혁신. 사회를 혁신하겠다. 한마디로 바꾸겠다. 11월 3일부터 6일까지 시청 앞에 햇빛 광장에서도 바로 2021 울산 사회혁신 한마당이 펼쳐집니다.
아, 그래. 일단 우리가 사회혁신이 뭔지를 좀 알고 또 한마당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일단 이 사회혁신이란 시민이 중심이 돼서 지역 문제를 해결해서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 나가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즉, 각종 사회 문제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아, 너무 어마하죠.
이런 전문가들과 시민분들이 머리를 맞대고 지혜를 모아서 최선의 결론을 도출해 나가는 공론의 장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뭐, 이렇게 뭐 토크쇼 같은 거 하겠네요. 네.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안 부르네요.
토크쇼 전문인데.
시청은 우리를 싫어하나 봐.
왜 이렇게 생성계! 이번 행사 주요 프로그램은요, 혁신 가드닝 토크쇼가 있네요.
나도 올려 뭐 이런 건가요?
<laughs> 가드닝 정원.
가드닝. 아, 정원.
이 혁신 가드닝 토크쇼에서는요, 울산이 당면한 지역의 이야기를 담은 5개의 주제와 영역별 의제에 대해서 전국의 사회혁신 분야별 전문가분들, 활동가분들이 함께한다고 합니다. 서로 토론을 펼치고 주제 기획 학술 대회 토크쇼라고 하네요.
우리를 안 부르는 이유를 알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전문적이야.
학술이 들어가네.
<laughs> 아, 우리 안 가길 잘했네요.
예, 예.
그리고 또 이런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정원에서 만난 혁신가 프로그램인데 27개의 혁신 영역별 의제를 중심으로 역시 전국에서 모인 분야별 전문가와 혁신 활동가들이 혁신 활동 사례를 공유하고 토론을 통해서 사회 혁신의 방향, 어떤 방향성을 모색하는 다중학술대회 방식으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야, 오늘 잘한다. 너 읽고 왔구나.
전 늘 읽고 옵니다. 이 밖에도요, 한 해 동안 행정안전부에서 추진했던 혁신사업의 성과와 또 우수 사례를 공유하고 주요 사업별 발전 방향을 모색하는 혁신 성과 공유회, 뮤직으로 로컬을 잇다라는 주제로 문화예술을 통해서 또 지역 혁신을 이야기하는 음악 토크쇼도 있습니다. 혁신 가든 스테이지.
혁신 가든 스테이지.
오, 재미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오, 좋네요.
그리고 야외 영화 상영관도 준비되어 있다고 해요. 음악이 흐르는 혁신 가든 시네마. 울산경제진흥원과 사회적 기업, 환경단체 등이 참여하는 혁신 놀이터, 플리마켓 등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도 마련이 되어 있다고 하네요.
사회의 고정화라는 그 말이 있어요.
사회 고정화요.
이게 사람들한테 편안함을 주지만 뒤처지게 된대요. 언젠가는 이 혁신도 또 혁신을 해야 될 날이 분명히 오지 않을까.
그쵸. 시대에 맞는 혁신이 계속 필요하죠.
그렇습니다.
뭐 하고 싶은 말씀 아까 있으셨잖아요.
아니, 혁신 얘기하길래.
<laughs>
왜냐하면 또 음악은 제 전공 아니겠습니까? 근데 내 음악이 이제 뒤처지기 시작했나 보다. 여기서도 안 부르는구나.
그때 싱어게인 2인가 넣어보신다고 했잖아요.
떨어졌어요.
<laughs> 같은 처지네?
우와!
름디가 읽어주는 뉴스 름.
읽어줘. 뉴스 룸! 울산 조선해양 산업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자율운항 선박 성능실증센터가 기공식과 함께 내년 6월 완공을 목표로 본격적인 조성에 들어갔습니다. 자, 이 센터에는 자율운항 선박 핵심 기술 개발과 또 시험, 평가와 검증을 위한 장비와 시스템 등이 갖춰질 예정이라고 하네요.
지난 8월 소방청은 GS 리테일과 소방안전에 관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국민 누구나 사용할 수 있도록 전국 GS25 편의점 16,000여 점포에 소화기를 비치했습니다. 한편 작년 10월 북구 도로에서 교통사고 화재가 발생했으나 소방공무원이 인근 편의점 소화기로 진화해 화재가 확대되는 것을 막은 사례가 있습니다.
울산시 농업기술센터가 운영하는 농기계 임대사업소가 일손 부족과 또 대형 농기계를 마련하기 힘든 소규모 농가의 부담을 덜어주는데 크게 일조를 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매년 임대 횟수가 증가해서 2015년에는 340회였는데 이게 2020년에 무려 2450회로 크게 증가된 실적을 보여줬네요.
태화강 생태관광협의회 주관으로 11월 15일까지 명촌동 437-31원 억새 관찰 데크에서 태화강 물억새 생태 관찰장이 운영된다는 소식입니다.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진행되는 이번 관찰장은 자연환경 해설사가 방문객들에게 하천 습지 식물 구별 방법, 식물별 생태계 역할과 중요성을 알려준다고 하네요.
우리가 1월부터 했나?
1월 초에 만나서 우디토레에서.
와, 우디토레에서 한 게 처음이지. 벌써 1년 다 돼가네.
뭐가 제일 재밌었나요?
마치 짠 것처럼 왜 여자 한 명 지나갔었잖아.
스몬비.
스몬비. 와, 근데 딱히 남는 건 없는데 하여튼 다 재밌었던 것 같아.
<laughs> 남는 게 없네. 근데 다 재밌었어요.
유재석이 그런 데잖아. 자기는 재밌었는데 지금 기억나는 게 별로 없대.
<laughs> 저랑 똑같네요.
나도 그래. 기억이 안 나. 하고 나면.
어디 뭐 야외에서 하고 싶으신 공간 있으신가요?
야외요? 대공원.
빛축제 한다는데 밤에 한번 해볼까?
우리 제작진들이 힘들겠지? <laughs> 아무 말이 없네? 박 PD가.
내가 쓸데없는 소리 했나? 자, 울산 TMI2 11월의 첫 번째 주 키워드. <laughs>
<laughs> 다시 시작하는 거니?
처음부터 다시! 자, 한 주간의 울산 소식을 전하는 울산 TMI2 11월의 첫 번째 주 저희가 함께 해봤습니다.
아, 나 미치겠네.
이제 밖에 나와서 하니까 좋으니까 좀 겨울에 좀 춥더라도 이제 좀 나가자.
네.
자, 저희는 다음 주에 여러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오늘 선배님 방송 오프닝 너무 좋더라고요.
오프닝 뭐였는데요?
몰라, 기억도 안 나나.
<laughs> 그거잖아.
아,
KTX 울산역에 나온 노래잖아.
그거 웃긴 게 그거 내가 먼저 했거든.
따다다.
근데 사람들은 KTX가 먼저 했는데 왜 따라?
The Rising City, 울산.